이번 시간에는 LTspice에서 parameter sweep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parameter sweep이라는 것은요, 여기에 보이는 바와 같이 어떠한 이 소자, 이 소자의 값을 우리가 변경을 시켜 가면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건데, 뭐 지난번에 DC 소스 sweep을 우리 했던 것처럼 비슷하게 이 저항이라든지 어떤 인덕터 혹은 커패시터 등의 값을 우리가 어, 바꿔가면서 시뮬레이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회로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 전압원 십 볼트짜리 전압원이 하나가 있고요. 여기에 백 옴짜리 저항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알투 저항이 있는데 어, 본 시뮬레이션에서는 이 알투의 저항값을 바꿔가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parameter sweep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요. 여기는 이제 OP 코드를 우리가 직접 작성을 하는 건데요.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자, 누르면 여기 우리가 점 스텝, 예, 스텝으로 변하는데 뭐를 변화시키냐? param R이라는 것을 변화시키고요. 어디 있는 대로, 여기에 쓰여 있는 대로 변화를 시켜가면서 어, 시뮬레이션을 해라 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R이라는 값을 사십칠 옴, 육십팔 옴, 팔십이 옴, 백 옴 이렇게 바꿔가면서 시뮬레이션을 하라는 것이고요. 자, 그때 R은 우리가 여기에 이와 같이 어, 중괄호를 하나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표현을 해주면 이 R과 이 R이 이제 같은 어, 값이 되게 됩니다. 자, 됐고요. 파라미터 값이 이렇게 변하는데 동시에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자, 여기에 시뮬레이션 어, command를 가서요. 이번에는 이 DC sweep은 원래 이제 소스를 우리가 바꾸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transient 시뮬레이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뭐 대략 일 초 정도 우리가 stop timer를 하고요. 다음에 어, time to start saving data, maximum time step은 뭐 한 얼마나 할까요? 한 영 점 영영영 뭐 일 정도 이렇게 할까요? 어, 영 점 영영일, 예, 일 밀리세컨드 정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이제 실행을 시키면 예, 네. 어, 이미 선택이 돼 있었는데요. 알투에 걸리는 이 전압값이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사십칠 옴, 육십팔 옴, 팔십이 옴, 백 옴으로 바뀌어 가면서 각각 걸린 전압이 달라지겠죠? 예, 사십칠 옴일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전압 분배 법칙에 의해서 백사십칠분의 사십칠 곱하기 십 볼트만큼 이 전압이 여기 걸리게 되고요. 이건 육십팔 옴일 때, 그리고 여기는 팔십이 옴일 때, 그리고 저항이 백 옴으로 변동되었을 때는 예, 이 저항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이제 오 볼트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이 우리가 간단하게 어, parameter sweep을 할 수가 있고요. 이 기능은 이제 어, 우리가 뭐 DC sweep이라든지 어, parameter sweep 같이 섞어 가지고 뭐 회로 해석을 다양하게 우리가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